종목 중에 에스케이스퀘어를 보겠습니다. 상단에 체결이 됐다면 고가까지 이 점 공칠 퍼센트가량 기회가 있었습니다. 지에스이입니다. 상단에 체결, 중심선에 한번 체결이 됐고요. 단가는 이쯤입니다. 고가까지 한 일 점 일 퍼센트가량 기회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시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마감입니다. 볼린저와 일목 기준선 사이에 잘 안착해 있습니다. 코스닥입니다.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 마감, 일목 기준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관심 종목은 총 세 종목입니다. 차트와 함께 자리를 보겠습니다. 볼린저 상단 아래에 눌려 있었고요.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직전 고점 라인들을 돌파했습니다. 분봉을 보겠습니다. 상단의 저항을 거래를 붙이면서 돌파 이후 지지받는 자리, 하단은 상승할 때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 상승 이후 눌리는 자리, 삼천팔백팔십 원부터 삼천육백오십 원입니다. 로보로보입니다. 볼린저 아래 눌려있지만 최대 거래량으로 직전 고점들을 전부 돌파했습니다. 분봉을 보겠습니다. 상단의 저항들 거래를 붙이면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자리, 하단은 올라갈 때에 요 잠시 저항을 받았던 자리인데 과거의 저항 자리들입니다. 사천구백팔십 원부터 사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심텍입니다. 거래를 붙이면서 지금 종가 기준으로 신고가입니다. 직전 고점을 다 뚫었고요. 분봉을 보겠습니다. 상단은 요 부분 사만 사천칠백오십 원, 하단은 거래를 붙이면서 올라갈 때 잠시 눌렸던 자리 사만 사천백 원까지입니다. 내일 종목은 총 세 종목이고요. 시간에는 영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뭐 의미 없습니다. 캐몬이 천육백억, 로보로보 이천육백억, 심텍이 천삼백억. 심텍이 시총이 일조 사천억짜리이기 때문에 시총 대비 거래가 작습니다. 비중 조절을 해야 되고요. 캐몬은 백신 관련주고요. 로보로보는 로봇 관련주, 로봇 예산이 증액된다는 뉴스가 있고요. 심텍이 피씨비 테마 관련주입니다. 이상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